안녕하세요. 타로아델입니다. 오늘은 지금 이 순간 그 사람의 속마음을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이 상대가 여러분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고 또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 상대방의 깊은 마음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모든 분들의 상황에 다 맞을 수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상황에 맞춰서 필요한 부분들은 적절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앞에 보이는 카드들 중에서 가장 마음에 끌려오는 카드 하나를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10초 후에 카드의 번호를 공개하도록 할게요. 선택할 시간 드릴게요. 선택하셨으면 1번 카드 먼저 리딩 시작할게요. 1번 카드 선택하신 분들, 지금 이 순간 그 사람의 속마음을 알아볼게요.
지금 상대방은 1번 분들에게 바운더리를 치고 다가가지 않는 선 긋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여기 Hangman 카드랑 World 카드, Queen of Sword 카드가 나와 있는 걸로 봤을 때에는 이 상대방 입장에서는 1번 분들과의 관계가 오랫동안 관계 진전이 없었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고, 그 원인 중에 하나는 상대방 자기 자신으로 의해서 1번 분들과의 관계가 계속 뒤처지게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상대방은 자기 때문에 1번 분들이 힘들고 1번 분들과의 관계가 계속 이렇게 발전이 안 될 바에는 자신이 먼저 1번 분들을 밀어내고 선을 긋는 것이 낫겠다라는 어떤 냉정한 판단을 하고 1번 분들로부터 멀어지려고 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이 상대방의 나름대로 1번 분들과의 관계를 정리해보려고 하는 모습도 보여지고는 있지만 내면에서는 많이 힘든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여기 Page of Cups 카드랑 타워 카드가 나와 있는 걸 볼 때에는 이 상대방이 사실 1번 분들을 밀어내고 선을 긋는 모습이 보여지고는 있지만 마음에서는 순간순간 1번 분들을 생각하고 있기도 하고 또 1번 분들이 상대방을 기다려주진 않을까라는 어떤 기대를 하고 있는 모습도 보여지고는 있지만 이 상대방은 어찌됐든 현실적으로 1번 분들과의 관계를 중단하고 끊어내려고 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네요. 자신의 문제로 인해서 1번 분들의 마음을 힘들게 하고 싶지 않아서 이 상대방은 더 시간을 끌지 않으려고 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1번 분들에게 아주 냉정하게 선을 긋고 끊어내려고 하는 모습이 보여지고는 있지만 이 상대방은 지금 자신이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입장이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네요. 여기 Two of Bowl 카드랑 스타 카드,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가 나와 있는 걸로 봤을 때에는 지금 사실 상대방은 자신이 어떤 결정을 내려야 되는지 계속 마음이 고민이 되고 갈등이 되면서도 1번 분들을 항상 생각을 하고 있는 마음이 겹쳐오고 있기 때문에 이 상대방은 매일매일 1번 분들에 대한 생각에 휩싸여 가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지금 상대방은 겉으로는 냉정하고 벽을 치면 칠수록 마음에서는 1번 분들의 생각이 계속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라서 이 상대가 더 갈등이 깊어지고 있는 상태로 보여지고 있네요. 아마도 상대방은 지금 이러한 갈등의 상태가 계속 반복되고 있다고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 1번 분들에게 어떤 좀 표현을 해오지 않을까 이런 부분들도 좀 보여지고 있는데요. 추가적인 카드를 이어서 뽑아볼게요. 상대방은 1번 분들과 어떻게 하고 싶은지 속마음을 이어서 뽑아볼게요.
지금 상대방은 1번 분들과 이렇게 갑자기 끝나버려서 또는 이 상대가 1번 분들을 너무 냉정하게 밀어내서 자신의 그러한 행동에 대해서 그러한 마음에 대해서 상대방은 많이 불안한 마음을 갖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네요. 이 상대가 자신이 불안한 이유는 자신의 진심을 1번 분들에게 전해주지 못하고 그 진심을 숨기고 오히려 1번 분들에게 너무 냉정하게 표현을 했기 때문에 이 상대방은 자신의 진심을 전해주지 못한 거에 대한 불안함을 느끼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 상대는 사실 1번 분들에 대한 그리운 감정을 계속 지속적으로 느껴가고 있는 모습이고 또 1번 분들과 보냈던 그 시간들이 한순간 한순간마다 이 상대방은 항상 마음에 담아두고 있고 인간적으로라도 친구로라도 남고 싶다는 생각도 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이 상대방은 자신의 본 마음과 겉으로 보여지는 행동과 표현과 이런 부분들이 일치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더 마음이 힘들어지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상대방은 밤마다 1번 분들에 대한 생각이 깊어져만 가고는 있지만 그러한 감정을 표현하지 못해서 마음이 힘든 것으로 보여지고 있네요. 여기 Six of Cups 카드가 나와 있는 걸 봤을 때에는 연락을 해오거나 또는 다시 한 번의 어떤 관계를 맺기 위한 이 상대방의 어떤 움직임이 있을 수도 있는 모습이지만 일단 지금 당장으로서는 상대가 강하게 선을 긋고 이 관계를 끊어버리려고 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상대방이 좀 더 시간을 가져가면서 자신의 감정을 스스로가 어떤 표현을 해야겠다라는 어떤 시점에 이르게 됐을 때에는 1번 분들에게 다가올 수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네요. 과거의 인연으로서 남겨두면서 서로가 좋았던 시간들을 기억하고 있는 것으로 지금은 좀 지내고 싶다라는 생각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상대가 잠시 동안 중단해 놨다가 다시 1번 분들과의 어떤 재회나 또는 어떤 연락을 좀 해오려고 하는 생각을 갖고 있을 수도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네요. 1번 분들에게 상대방이 다가올 수 있도록 조금 더 가능성을 좀 열어놓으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고 있네요. 네, 그럼 1번 카드 리딩은 이렇게 마무리 지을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2번 카드 선택하신 분들, 지금 이 순간 그 사람의 속마음을 알아볼게요.
상대방과 2번 분들은 장거리 연애를 오래 하신 걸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여기 Seven of Wands 카드랑 Six of Sword 카드, Strength 카드가 나와 있는 걸로 봤을 때에는 이 상대가 2번 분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많은 인내를 해야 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상대방도 그렇고 2번 분들도 그렇겠지만 서로가 서로에게 많이 참고 견디면서 이 관계를 계속 지속해왔던 걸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이 상대방은 어느 순간순간마다 2번 분들과의 관계에 가끔씩 버거움을 느끼고 있다가도 다시 꾹꾹 누르면서 이 관계를 유지해 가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여기 Death 카드랑 스타 카드, King of Cups 카드가 나와 있는 걸 봤을 때에는 이 상대방과 2번 분들은 중간에 한 번씩 관계를 끊었고 중단했다가 다시 서로가 그립고 생각나서 연락하고 만나왔었던 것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이 상대는 막상 2번 분들과 관계가 끊어지는 그 순간에 다시 2번 분들을 붙잡고 싶고 또 2번 분들이 생각나서 이 관계를 계속 유지할 수밖에 없는 마음이라고 보여지고 있는데요. 여기 스타카드랑 King of Cups 카드가 나온 걸로 봤을 때에는 사실 상대방은 2번 분들을 많이 좋아하고 있고 또 2번 분들에 대한 감정이 오랫동안 깊었던 걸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2번 분들이 상대방에게 떠나가게 되면 이 상대방은 조급한 마음을 느끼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네요. 어쩌면 상대방은 2번 분들과의 관계가 잠시 중단이 됐고 단절됐을 때에 그 순간에 이 상대는 많은 충격을 느꼈고 또 2번 분들과 막상 관계를 끊어내자니 이 상대방은 그 현실을 견딜 수가 없어서 즉시 2번 분들을 붙잡고 집착하게 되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이 상대는 2번 분들과의 관계에 있어 어떻게 해야 우리가 안정적으로 오랫동안 만날 수 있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도 많은 생각과 인내했던 걸로 보여지고 있는데 사실 두 분은 어떤 개선해야 되는 환경적인 부분들이 지금 바로 개선이 안 되고 있는 모습이 있기 때문에 사실 상대방은 많이 괴롭기도 하고 답답한 마음 속에서 2번 분들에 대한 애정은 끊어낼 수가 없는 그 괴로움을 겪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네요. 여기 타워 카드랑 Knight of Emotions 카드가 나온 걸로 봤을 때에는 상대방은 2번 분들이라는 그 존재에 대해서 너무나 크게 느끼고 있기 때문에 상대방은 2번 분들과의 이 외적인 환경적인 어려움만 제거하면 사실 상대방은 2번 분들 곁에 오랫동안 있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모습이시거든요.
만약에 두 분이 어떤 외적인 방해를 받고 있고 또 환경적인 문제로 오랫동안 힘들었다면 그 부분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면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인정하면서 두 분이 할 수 있는 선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도 두 분의 관계에 있어 갈등을 해소할 수 있는 부분이 되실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지고는 있지만, 이 상대방은 그렇게 하기에도 좀 해소가 되지 않고 어떤 이 눈에 보이는 환경들, 눈에 보이는 문제점들에 때로는 매이게 되기 때문에 상대방은 좀 답답함을 토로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네요. 이번 분들께서 상대방에게 연락이 없거나 또는 서로 간에 연락이 뜸해져서 공백기가 있을 때 이 상대방은 너무나 괴롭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또 이번 분들이 상대방으로부터 멀어지게 되는 거에 대한 조바심과 집착을 보여주는 모습이 있기 때문에 이번 분들 쪽에서 이 상대방에게 평소보다도 더 과한 애정 표현이라든지 또는 이번 분들이 좀 더 이 상대방에게 더 다가가는 행동을 해주어야 이 상대방은 좀 마음이 안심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네요. 추가적인 카드를 이어서 뽑아볼게요. 상대방은 이번 분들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속마음을 이어서 뽑아볼게요. 상대방은 이번 분들이 상대방을 두고 마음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또한 상대방이 생각했을 때에는 이번 분들이 상대방과의 관계가 너무나 오래되고 익숙해져 버려서 상대방을 친구로 생각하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에 이 상대방은 때로는 분노를 느끼기도 하고 답답하고 또 화가 나고 이러면서도 이번 분들과의 관계를 계속 지켜볼 수밖에 없는 마음이라고 보여지고 있거든요. 애매한 관계 속에서 이 상황에 안주하면서 이 관계를 유지하는 정도로 머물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상대방은 때로는 그냥 이 관계를 확실하게 서로가 속 시원하게 이야기를 한번 해보자 라는 생각을 하고 있다가도 이 상대는 사실 이번 분들과 오랫동안 이 관계를 지켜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 상대방이 이번 분들에 대한 어떤 그 애정이 많이 깊기도 하고 이번 분들이 상대방을 떠나버릴까봐 또는 우리의 관계가 이렇게 애매하게 머물다가 자연스럽게 멀어져 버릴까봐 이러한 부분들을 상대방은 조금 걱정하고 있기도 하면서도 그러한 상황이 자신에게 다가오는 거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아주 냉정하게 이번 분들에게 또 날카롭게 대하게 되는 모습도 보여지고는 있지만, 지금 이러한 상황을 잘 극복하기 위해선 서로에게 솔직한 어떤 감정 표현도 서로가 오픈해서 이야기를 나누실 필요가 있고, 어느 정도 마음이 지금은 좀 자극이 없고 긴장감이 없고 그냥 되는 대로 만나고 이렇게 지금 유지하고 계신다면은 한 번쯤은 두 번만의 어떤 특별한 시간을 가져보면서 과거에 가장 좋았던 시간을 기억하며 다시 이 관계를 시작하고자 하는 서로 간의 어떤 다짐과 결단이 필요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그럼 이번 카드 리딩은 이렇게 마무리 지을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3번 카드 선택하신 분들, 지금 이 순간 그 사람의 속마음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지금 상대방은 3번 분들과의 관계에 있어 아주 만족도가 크게 보여지고 있고, 또 서로가 서로에게 마음이 잘 통하면서도 이 상대방은 3번 분들과의 관계가 크게 문제가 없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여기 Nine of Cups 카드랑 Ten of Cups 카드, Four Pentacle 카드가 나와 있는 걸로 봤을 때에는 이 상대방 입장에서는 3번 분들이 어느 정도 상대방의 품 안에 들어와서 상대방이 원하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어떤 만족감을 느끼고 있기도 하고, 또 3번 분들이 상대방에게 많이 맞춰주고 따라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상대방은 3번 분들과의 관계가 편안하고 아주 자연스럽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모습이네요. 여기 Nine of Cups 카드랑 Ten of Cups 카드가 나온 걸로 봤을 때에는 상대방은 3번 분들에게 무엇이든지 해줄 수 있다라는 자신감이 있기도 하면서도 3번 분들이 상대방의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이 관계 그대로도 충분하다라는 생각에 편안함을 느끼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거든요. 여기에 Four Pentacle 카드가 나온 걸로 봤을 때에는 3번 분들을 완전히 상대방의 원하는 사람으로 만들어 가고 싶다라는 그 어떤 욕심을 좀 갖고 있기도 한 모습이기 때문에 어쩌면 상대방은 3번 분들을 지배하고 이끌려고 하는 그 어떤 욕구가 좀 강한 편이라고도 볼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여기 Queen of Pentacle 카드랑 Sun 카드, Justice 카드가 나온 걸로 봤을 때에는 이 상대방은 아주 현실 중심적인 사람이기도 하고 3번 분들과의 관계에 있어 뭔가 모험을 한다든지 들쑥날쑥한 감정적인 기복을 탄다든지 서로에 대해서 모호함을 느낀다든지 이러한 것을 상대방은 바라지 않는다라고 보여지고 있는데요. 이 상대는 3번 분들과 현실적인 조건들이 잘 맞고 서로가 서로에게 어느 정도 익숙하고 편안함을 느끼면 이제는 이쯤에서 우리가 좀 더 현실적인 조건에 맞게 잘 만들어 가자, 발전해 가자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여기 Justice 카드랑 Sun 카드가 나온 걸로 봤을 때에는 이 상대방은 3번 분들에 대한 어떤 순수한 열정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한편에서는 3번 분들에 대한 계산을 하면서 이 상대방은 3번 분들과 앞으로 미래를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인지, 상대가 3번 분들에게 이마만큼을 주면 3번 분들이 그것에 대한 보답을 할 수 있는 사람인지, 우리가 서로가 잘 맞는 사람인지, 이러한 어떤 조건들을 서로 간에 대한 어떤 마음들, 이런 부분들을 아주 세심하게 따져보면서 잘 맞는 부분들을 찾아가려고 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여기 황제 카드랑 Eight of Voice 카드, Ace of Voice 카드가 나온 걸로 봤을 때에는 이 상대방은 역시 자기 중심적인 면이 좀 강하기도 하고 또 3번 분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상대방이 먼저 앞장서서 리드하고 본인이 계획을 펼치고 목적을 이루고 이런 어떤 권력적인 부분들을 좀 과시하려고 하는 모습도 있기 때문에 상대방은 3번 분들이 상대방의 이러한 뜻을 끝까지 따라주기를 바라면서도 3번 분들에 대한 어떤 불안감을 동시적으로 갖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네요. 어쩌면 상대방 입장에서는 3번 분들이 상대방이 바라는 대로 잘 따라주는 부분에 대해서 이 상대방은 정말 자신이 좋아서 3번 분들 따라주는 것인지에 대한 괜한 의심을 하고 있으면서도 이 관계에 대해서 뭔가 확실하게 결정을 내리려고 하는 마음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두 분이 어떤 결혼 전제로 만나고 계시거나 또는 이미 서로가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지금 관계를 맺고 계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서로가 함께 계획을 만들어 간다라기보다는 상대방 위주로 이 계획을 만들어서 3번 분들을 이끌려고 하기 때문에 이 상대방은 괜한 불안감을 느끼면서 이 관계가 크게 문제가 없으면서도 여러 가지 의심을 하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거든요. 일단은 상대방이 너무 자기 중심적으로 가려고 하는 모습이 있기 때문에 3번 분들께서 중간중간에 개입되셔서 상대방의 마음을 살펴보시고 서로가 좀 대화를 충분하게 융합하실 필요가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야만 상대방도 자신의 어떤 독재적인 부분들이 좀 누그러지고 괜한 의심을 품지 않고 좀 더 두 분의 관계가 명확하게 이끌어 갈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지고 있거든요.
추가적인 카드를 이어서 뽑아볼게요. 상대방은 3번 분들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속마음을 뽑아볼게요. 지금 상대방은 3번 분들과 거의 자신의 운명의 상대, 자신과 함께할 동반자라고 이미 마음에 두고 있기 때문에 이 상대방은 앞으로도 3번 분들과 꾸준하게 이 관계를 진전해 가려고 하는 마음이 확고한 상태라고 보여지고 있네요. 여기 Six of Wands 카드랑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 Ten of Pentacle 카드가 나와 있는 걸로 봤을 때에는 3번 분들과 아주 미래에 행복한 가정을 꾸리려고 하는 생각을 갖고 있기도 하고, 또는 상대가 3번 분들과 앞으로 서로가 바라는 미래를 향해서 전진해 가려고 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이 상대는 더욱더 3번 분들을 놓치고 싶지 않은 그 어떤 소유욕을 좀 갖고 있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네요. 두 분은 서로 간에 어떤 조건적인 부분들이 잘 맞고 어느 정도 감정적인 부분들이 통한다면은 두 분은 앞으로도 꾸준하게 좋은 인연으로 만들어 갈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네요. 네, 그럼 3번 카드 리딩은 이렇게 마무리 지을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4번 카드 선택하신 분들, 지금 이 순간 그 사람의 속마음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지금 상대방은 4번 분들과 어느 정도 감정 소통을 하고 있으면서도 그 이상의 관계 진전을 잘 못하고 헤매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네요. 여기 데스 카드랑 Ace of Pentacle 카드, Eight of Pentacle 카드가 나와 있는 걸로 봤을 때에는 지금 상대가 자신의 어떤 개인적으로 너무 바쁜 상황에 놓여 있을 수가 있고, 또 하고 있는 일이라든지 사업이라든지 학업이라든지 너무나 중요한 시기를 맞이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이 상대가 어느 기간 동안에는 굉장히 바쁜 생활을 하게 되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네요. 그러다 보니까 이 상대가 4번 분들과 뭔가 계속 원활한 관계를 맺지 못하고 중간중간에 좀 관계가 끊어지기도 하고 연락이 뜸하다라든지 또 상대방으로부터 어떤 정확한 4번 분들에 대한 표현이 없고 이 상대방은 계속 자신의 바쁜 일상 속에서 4번 분들과의 관계를 겨우 맺어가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여기도 Ace of Pentacle 카드가 이렇게 두 장의 카드가 나와 있고 Ace of Cups 카드, Three of Wands 카드가 나온 걸로 봤을 때에는 이 상대가 4번 분들에 대한 어떤 호감과 관심은 분명 가지고는 있는데 그 감정을 더 키워가지 못하는 상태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호감에만 머물며 4번 분들과의 관계를 겨우 맺어가고 연락만 겨우 하게 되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4번 분들 입장에서는 이러한 상대방의 태도나 이러한 표현이 많이 헷갈리기도 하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지금 많이 고민이 되실 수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상대가 여기 Ace of Pentacle 카드가 함께 나와 있기 때문에 상대방은 4번 분들과 뭔가 자꾸 새로운 것을 하고 싶기도 하고 또 서로 간에 어떤 감정적인 변화를 바라고 있기도 한 모습인데요. 여기 Two of Inspiration 카드랑 Eight of Inspiration 카드가 나온 걸로 봤을 때에는 이 상대가 중간에 잠시 고민에 빠져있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네요. 아마도 상대방은 자신이 너무나 바쁘고 중요한 시기에 4번 분들과의 관계까지 겹쳐 있다 보니까 이 상대가 양갈래 사이에서 자신이 어떻게 선택을 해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에 빠져 있다가 다시 이 상대는 4번 분들을 향한 감정을 뻗어나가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거든요. 썸 관계를 유지하고 계시거나 또는 서로에 대한 호감을 느끼고 있으면서도 연락만 하고 있는 상태에 놓여 계신다면은 이 상대방의 어떤 환경적인 부분들이 조금 편안해지고 여유로워질 때까지는 조금 지켜보셔야 될 필요가 있으실 것 같아요. 추가적인 카드를 이어서 뽑아볼게요. 상대방은 4번 분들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속마음을 뽑아볼게요. 지금 여기 나온 카드로 봤을 때에는 이 상대가 현재의 관계에서 조금 더 관계 발전을 생각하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거든요. 한편으로는 상대가 4번 분들과 깊은 시간을 보내고 싶다라는 생각도 하고 있기도 하고 또 4번 분들과 깊은 연애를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도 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 상대는 자신이 어떤 바쁜 일정을 마무리하고 나면 4번 분들과 곧 약속을 잡고 좋은 시간을 보내고 싶다라는 마음을 갖고 있는 모습이에요. 여기 저지먼트 카드랑 Empress 카드가 나온 걸로 봤을 때에는 이 상대가 4번 분들에 대한 그 호감과 관심이 깊은 상태에 머물러 있어서 이 상대는 4번 분들에 대한 어떤 행동을 조만간 할 거라고 보여지고 있거든요. 좀 더 기간이 필요하다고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4번 분들 입장에서는 상대방의 마음을 의심하시기보다 좀 더 느긋하게 기다려 보시면서 이 상대가 4번 분들에게 자연스럽게 다가올 때까지 좀 지켜보실 필요가 있으실 것 같아요.
여기 Empress 카드가 나온 걸로 볼 때는 이 상대가 4번 분들의 외모와 또 4번 분들의 특유한 분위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주 젖어있는 모습도 있기 때문에 이 상대방은 4번 분들을 좀 더 만나보고 싶다라는 마음을 갖고 있기도 한 모습이시거든요. 본격적으로 이 관계를 발전하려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두 분은 조금 더 마음의 여유를 가지시고 자연스럽게 상황에 맞게 연락하시고 만나면서 이 흐름에 따라서 두 분이 좀 더 관계를 진전해 보셔도 좋을 거라고 보여지고 있네요. 네, 그럼 4번 카드 리딩은 이렇게 마무리 지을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카드 리딩은 여기까지이고요. 저는 또 다른 주제를 가지고 찾아올게요.